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넬 자켓 셋업 들고 나왔고요. 가격은 35만 8천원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봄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컬러적인 면에서 좀 핑크를 많이 쓰시는 게 좋고요. 그런데 이렇게 셋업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해서 35만 8천원인데요. 좋은 게 뭐냐면 두 개 같이 사서요. 각각을 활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샤넬 자켓을, 트위드 자켓을 그냥 아우터 자켓으로 쓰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은 밑에 셋업으로 해서 세트로 지금 입으셔도 되고요. 그렇게 세트로 입으시게 되면 특별한 날 결혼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내가 화사하게 입어야 될 때 조금 약간 특별한 날 때 입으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컬러로는 지금 핑크색이랑 민트랑 요런 그 봄 컬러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래서 샤넬 자켓은 따로 구매하시게 되면 only outer로 쓰셨지만은 셋업으로 들어가게 되면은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요 내가 옷 입고 갈 때 없을 때 따로따로도 입으셔도 되고요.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비율적으로요 조금 더 달라요. 그래서 중앙에 지금 팀이 있는 게 아니고요. 옆단으로 팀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레이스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색깔은 핑크핑크하고요. 상큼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미니멀하게 들어갔고요. 여기는 롱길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두 개 구매하셨다가 따로 입어도 되고요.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보통 미니멀하게 나오거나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면 굉장히 엘레강스하고 우아해지죠. 그래서 올해는 지금 트위드 자켓 지금 쏟아져 나오는데요. 트위드 자켓 하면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럭셔리하고 약간 청담동을 떠올리죠. <laughs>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트위드가 고리타분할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핑크 컬러를 써서 상큼하게 들어왔고요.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재밌죠. 그래서 숏 미니로 들어가서 다리 길이 길어 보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굉장히 롱 길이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컬러는 상큼하게 봄 컬러 들어가고요. 디자인은 좀 엘레강스하게 우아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우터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셋업으로 같이 들어가도 되고요. 스커트는 따로 셔츠라든지 아니면 니트라든지 티셔츠에서 레이어딩 들어가도 되고, 그래서 요런 거 하나 사볼만 하고요. 트위드에다가 밑단이 살짝 레이스로 들어가서 우아하고 엘레강스해요. 그래서 보통 여기가 커팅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너무 재미가 없죠. 그런데 밑에다가 레이스가 살짝 들어가서 굉장히 여성미를 극대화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사 입어보시면.